단점은 없나요?
어, 단점은 사실 열두 시간 근무하는 게 쉽진 않아요.
단점.
솔직히 얘기하자면 그 여덟 시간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열두 시간이 바쁘다.
음, 바쁘다.
<laughs> 그리고 열두 시간 근무가 생각보다 쉽진 않다.
그리고 중간에 브레이크를 가죠.
음. 브레이크를 가죠.
음,
브레이크를 가, 가는데 브레이크도 사실 주마다 달라요. 주마다 이제 어떤 식으로 가는 것 다르고 또 미- 맨하탄 내에 있는 병원조차도 달라요.
음. 병원마다 조금씩 시간이랑
예, 병원마다
병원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차이가 있죠.
조금 달라요.
음, 음,
예. 그래, 음, 맞아요, 맞아요.
유니온 있고 없고 차이도 좀 크고.
그래서 사실 브레이크가 분명히 한국보단 길고 분명히 이제 좋아요.
음.
좋아요. <laughs> 브레이크 가면.
보장된 브레이크죠.
어,
예.
어.
나이트 브레이크 몇 시간 가세요?
저는 이제 이거 뭐 다른 주에 <laughs> 있는 선생님들한테 욕을 좀 먹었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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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간 가는데요?
<laughs> 전 두 시간 가는데
우리도 두 시간 가는데, 브레이크?
음, 음,
스트레이트로 가는데 이제 두 시간 동안 가는데 다른 주에는 두 시간까지 가는 데가 잘 없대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서로 서로 안 바쁠 때 뭐 협의하에 가는 두 시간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 오피셜하게는 뭐 거의 한 시간 그리고
음, 음,
한 시간, 한 시간 반.
오십 분 뭐 이런 식으로 짧은 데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런 데가 어딨냐며 <laughs> 제가 두 시간 간다고 하니까.
음. 좋은 곳이다.
예, 근데 이제 유니온 맨하탄에 이제 유니온 있는 병원 웬만하면 두 시간 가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음, 얘기를 들어보면 이거는 장점이죠.
음, 음. 어, 장점이죠,
이거는
어,
장점이죠.
<laughs> 쉬고 있을 때는 안 건드립니다.
음, 음, 음.
<laughs> 아무도.
어, 왜냐면 그거는 이제 만약에 못 쉬면은 오버타임으로 회, 회사에서
돈을 줘야 돼요.
어, 맞아요. 또 브레이크 못
저한테 돈을 줘야 돼요.
예, 돈을 줘야 돼요.
가면은 오버타임 때
음.
음,
내가 브레이크를 못 갔으면 돈을 받아야 됩니다.
비용을 받죠. 음, 음,
맞아요.
법에 의해서.
음,
그래서 그 부분은 보장이 돼 있는 브레이크라서 이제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죠.
음. 어, 병원마다 다른
달라지.
맞아요.
것도 있죠.
이게,
물론.
병원마다 달라요.
음, 음,
근데 한국도 약간 대학병원 다르고 기업병원 다르고
이거는 진짜 달라요.
기업병원 다르.
약간 그런,
어, 그렇듯이.
음, 음.
음.
병원마다 좀 분위기가 있고 부서마다 분위기 차이가
아,
분, 맞아요.
있듯이.
다 달라.
맞아요.
아,
또 부서마다도 또 달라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막 바쁘면 한 시간 반 이렇게 간다는데 사실 저희는 두 시간 거의 풀로 가거든요.
어, 맞아, 맞아. 음,
아, 이
음,
네, 저희는, 네, 이게 병동과 그 또
병원이랑 병동을 잘 골라야 돼.
맞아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잘 골라야지, 잘 골라야지.
어.
어,
네, 그래서,
저는 삼십칠 분이거든요. 칠 분 왜 줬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칠 분 왔다 갔다 올라가는 시간인가 보다.
아, 왔다 갔다 시간이네.
삼십칠 분인데 저는 <laughs> 거의 못 가져요, 거의.
어, 어,
아, 그렇겠다, 진짜.
음, 너무 바빠서.
음, 음, 또, 음.
오늘 뭐 병원 부서 다 차이니까.
그 처음에 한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오신 선생님들을 보면 물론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좀 이렇게 culture를 이해하고 좀 커뮤니케이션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적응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했던 것 같기는 해요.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막 여기는 그런 종교들도 조금
음,
음, 음, 음,
다르고, 이제 Jewish 같은 경우에는 지켜야 될 <laughs> 그런 유대인이죠. 어, 지켜야 될 그런 규칙들, 규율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우리가 또 그걸 알아야 그거를 뭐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고, 또 뉴욕이 특징이기도 한데, 인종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액센트도 좀 많이 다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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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맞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리고 그 인, 맞아요.
왜냐, 우리도 어쨌든 어, 외국인으로서 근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왜냐면 그들도 인종이 워낙 다양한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 대한 그런 인종 차별이 없을, 이게 조금 적을 수는 있어요.
음, 음,
다른 타, 그런 뭐 이렇게 백인이 많이 모여 있는 그런 예,
맞아.
음, 음.
area보다는. 음. 처음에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단점이라기보다는 예, 시간이, 예, 시간이 필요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뭐 단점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음, 적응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맞아요.
본인이 알려고 하는 노력도 필요하고.
음, 음. 그리고 그냥 그냥 뉴욕 생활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음, 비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런 뭐 아파트의 컨디션 뭐 이런 거랑은 너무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좀 지어진 지 오래된 어, 금, 건물들이 많다.
쥐가 나옵니다.
어, 네.
음,
그리고 지하철 이런 것도 굉장히 한국과는 비교가 비교가 안 되게 오래됐어요.
어, 맞아요.
네, 진짜.
<laughs>
디테일하게 진짜 얘기하면, 음,
천팔백 년대 지어진 건물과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백화점 가도 나 나무 엘리베이터 있는 거.
맞아요. 엄청 오래된 거.
나무 엘리베이터 그거 진짜 깜짝 놀랐어.
예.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사실 병원 생활의 단점을 얘기를 하자면 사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신의 직장은 없다. 신은 직장 안 다니니까. 뭐 이런 이런 <laughs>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너무 공감된다.
예, 그러, 그러니까 이제 사실 어느 병원을 가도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직장을 가도 뭐 회사는 똑같잖아요.
음,
자기한테 그냥 가장 그나마 맞는 병원을 찾아가는 거지 완벽한 병원은 없고 어딜 가도 완벽한 세상은 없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네, 일을 하다 보면은 어쨌든 단- 단점이 있고 그나마 장점을 많이 찾을 수 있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게 사람이다 보니.
일을 하면 단점은 있다. 음, 음,
네,
결국 간호사 하는 게 환자 보는 거고 그
음.
맞아요.
본질은 변하는 게 아니라서.
맞아.
음, 음, 음.
그런 거는 이제 다들 이해를 하고 오시긴
음,
맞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쉬운 와중에 다들 힘든 점들이 있다.
갑자기 여기 온다고 뭐 신데렐라처럼 어떻게 되는 게 아니니까
맞아요, 맞아요. 확 막, 음, 음,
음, 막 일이 막 너무 막 쉽고 앉아서 막 너무 막 이렇게 아름답게 커피
수다 떨고 어, 어.
음.
마시고 이렇게 일하는 건 아니라서 간호사로서 어느 정도 이렇게 똑같이 그러니까 일을 하는 거는 알고는 오셔야 되는데 다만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일을 한다.
그런 일 없어요. 좀 더 서포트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죠.
어, 어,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엔클렉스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한마디 해봅시다.
음, 일단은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냥 포기, 포기하지 말라고.
음,
어, 끝까지 하면 그냥 다 붙는 시험이다.
아름답다.
<laughs> 어, 아까 정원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지만 이제 패스와 페일이에요.
아름답다. 음,
이거는 뭐 점수 뭐, 뭐 상대평가도 아니고요.
음.
그냥 패스와 페일. 컴퓨터가 그냥 매기는 시험이고 그냥 어느 정도 이상 되면은 다 합격, 합격과 불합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페일 했다고 해서 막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고 뭐 시험도 어, 다시 도전하면
다시 도전하시면 됩니다.
네.
돼요. 다시 도전하면 해외여행 좀 하고.
음.
그러니까,
<laughs> 아 그리고 뭐
<laughs> 그, 어.
그래, 이제 한국에서 시험 볼 수
한국 이제 이제 어 이제
어,
있으니까.
어,
이제 한국에서 이제 열려서 여러 번 도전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한국에서 시험 볼 수 있으니까. 그쵸.
아, 물론 한 번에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예.
어.
<laughs> 이제 저희는 또 이제, 어, 좀 처음에 강의를 들었을 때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많죠. 음.
아무래도 이제 영어로 된 시험이고, 물론 저희가 다 이제 간호학과를 다니고 공부를 한 상태에서 이제 엔클렉스를 보는 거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좀 영어로 된 원서를 보는 거에 대한 좀 부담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언급을 해드리는 거죠. 그런 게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좀 쓰다 보면 익숙해진다.
음.
음.
맞아요. 음.
결국 배웠던 내용 똑같은 건데
내용이에요.
음.
영어로 하는 거가 좀 부담이긴 하지만 결국은 되니까 그냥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뭐,
돼요.
음.
음.
음, 영어라고 해서 읽다 보면요. 그냥 다 내가 병원에서 쓰던 용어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끝까지 완강하시고요. 또 시험까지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